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정입니다. 이제 정말로 겨울이네요. 오늘은 우리 민들레도 기다려주셨고 저 또한 기다려왔던 겨울 패션 하울을 들고 왔습니다. 올겨울 따뜻하고 멋지게 나기 위해 새로 구매한 패션 아이템들도 보여드리고 룩에 센스와 고급미를 한껏 더해줄 주얼리까지 소개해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짜잔! 제가 올겨울을 위해 구매한 패션템들이 엄청 많은데 그 중에서도 구매하고서 정말 만족스러웠던 제품들만 쏙쏙 골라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잘 입는 혹은 앞으로 잘 입을 예정인 옷들 쭉 보여드릴 거예요. 우선 상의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이라는 브랜드의 가디건이에요. 그레이인 듯 카키인 듯 차분하고 멋스러운 색감에 기본템이지만 핏이 정말 훌륭한 가디건입니다. 치마나 청바지, 슬랙스 어디에든 편하게 코디하기 좋고 봄, 가을, 겨울 다양한 계절에 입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는데요. 맨살에 그냥 입어도 까슬거리거나 불편한 느낌이 없어서 손이 자주 갈 것 같아요. 어깨 라인이 살짝 오버되게 내려와서 이게 어깨 라인과 핏을 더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더라고요. 무난하거나 심심해 보이기 싫을 때는 저처럼 실버 주얼리로 살짝살짝 포인트를 주면 센스 있는 코디가 완성돼요. 이것도 우이에서 구매한 니트 상의예요. 코트나 자켓 안에 레이어드하기도 좋고 단독으로 입어도 핏이 예쁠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저는 겨울에 폴라티나 하프넥 티 자주 꺼내 입는 편인데 이건 구석구석 디테일이 살아있어서 마냥 무난한 느낌이 아니겠다 싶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레글런 디자인에 세로로 떨어지는 짜임 그리고 긴 소매가 길쭉하니 예쁜 실루엣을 만들어줘요. 얘도 청바지나 슬랙스 어떤 기장의 치마에든 다 잘 받쳐줄 것 같고 이너로 입을 거 없을 때 그냥 이거 고르면 웬만하면 다 성공할 것 같아요. 촉감도 좋고 디자인도 예쁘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겨울철 기본 티입니다. 특히 단독으로 착용하면 조금 심심해 보일 수 있는 이런 하프넥 티나 폴라티에는 이렇게 길쭉하게 떨어지는 목걸이 함께 코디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으로는 귀엽게 포인트가 되어줄 만한 상의 한 벌 보여드릴게요. 그로브에서 구매한 니트예요. 너무 귀엽죠? 별다른 스타일링 없이 이거 하나만으로도 전체 코디가 확 사는 느낌이에요. 생각보다 코디하기가 정말 쉬운 아이템이더라고요. 이렇게 짙은 색감의 청바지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짧은 치마와 니하이 부츠에 코디하면 발랄하고 girlish한 연출도 가능할 것 같아요. 저는 실버 주얼리와 회색 운동화에 같이 매치해서 캐주얼한 분위기를 살려주었습니다. 외출할 때는 겨울 자켓이나 무스탕, 숏코트 걸쳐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지난번 제주 브이로그 영상 그리고 인스타 사진으로 너무너무 문의가 많았던 바로 그 상의, 페인오어 플레저 제품입니다. 이 halter neck sleeveless와 볼레로가 세트고요. 독특하고 트렌디한 과감한 핏의 top이에요. 저는 이 은은한 베이지 색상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어깨를 드러내면서 팔에 딱 붙는 니트 소매가 길게 떨어지는 타입이라 뼈대가 가느다란 분들이 입었을 때 특히 예쁠 스타일? 엄청 여리여리한 핏이 연출돼요. 얘는 부츠컷 팬츠나 골반 치마에 함께 매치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주 브이로그 영상에서 같이 코디한 이 반지 무늬도 엄청 많더라고요. 주얼리들도 이따가 뒤에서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골드 주얼리 위주로 매치해서 은은하게 반짝이는 포인트를 줬습니다. 얘의 단점은 입었을 때 먼지가 좀 많이 날린다는 거. 마지막 소개할 상의는 짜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니트인데요. 알렉산더 왕 제품이에요. 구매하고 입어보고서 이거 진짜 잘 샀다 했던 제품? 얼핏 보면 오프숄더 top인가 싶은데 시스루로 은은하게 비치는 이 튤 요크 디테일로 오프숄더인 듯 사실은 오프숄더가 아닌 그런 스웨터입니다. 은근히 섹시한 분위기도 연출할 수 있고 입었을 때 엄청 세련돼 보이는 느낌이에요. 요 앞부분의 drape 디테일도 너무 예쁘죠? 딱 제가 선호하는 기장의 크롭 스타일이어서 생각보다 코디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스커트에 매치해도 예쁘지만 개인적으로는 와이드 핏 청바지에 캐주얼하게 매치하는 게 더 멋스러운 것 같아요. 신경 쓴 듯 안 쓴 듯 세련된 꾸안꾸 느낌? 블랙 상의라 특히 고급스럽고 시크한 느낌이 있는데 여기에 은은하게 반짝이는 이런 주얼리까지 같이 매치해주면 고급미가 몇 배는 더해집니다. 실버, 골드 액세서리 둘 다 잘 어울린다는 게 블랙의 장점인 것 같아요. 다음은 하의 두 가지 보여드릴게요. 우선 플랙진입니다. 아까 그로브 니트 소개해드릴 때 같이 코디했던 제품이에요. 제가 전에 플랙에서 청바지 두 벌을 구매했었는데 두 가지 다 성공해서 이번에도 용기 내어 구매한 제품입니다. 플랙의 로그진이고요. 이렇게 여유있게 일자로 떨어지는 긴 기장감의 생지 데님을 가지고 싶었는데 이게 딱 예뻐 보이더라고요. 실제로 입었을 때 색감이며 핏, 길이감이 정말 마음에 들어서 만족하고 있어요. 이십오 사이즈가 가장 작아서 이십오로 구매했는데 생각보다 허리가 엄청 크게 나왔더라고요. 그래도 핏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는 <laughs> 이렇게 요술 단추 따로 달아서 입고 있어요. 도톰하지는 않아서 봄, 가을에 입기 좋은 두께감이에요. 무심한 듯 툭 떨어지는 핏이 정말 스타일리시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뒤에서 봤을 때도 확실한 포인트가 있는 게 너무 예쁘죠? 두고두고 잘 입을 것 같은 청바지입니다. 다음은 아수라에서 구매한 밴딩 팬츠예요. 저는 키가 작은 편이라 상의 길이를 약간 짧게 입는 걸 좋아하는데 넉넉하고 편하게 크롭 상의에 여기저기 코디하기 좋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두껍지 않은 트위드 원단으로 제작되었는데 밴딩 팬츠이지만 트위드 원단이라 또 과하게 편해 보이지만은 않고 꾸안꾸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 저한테는 기장이 길어서 조만간 길이를 약간 수선해서 입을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투피스 세트 보여드릴 거예요. 제 체형에 잘 어울리는 옷들이 참 잘 나와서 애정하는 브랜드인 오드원아웃 제품이에요. 얘는 직접 구매한 건 아니고 브랜드에서 이번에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최근에 골드 주얼리와 함께 예쁘게 코디해서 Instagram에 착장을 올렸는데 이 코디가 생각보다 우리 민들레 여러분한테 반응이 엄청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런 투피스 스타일 좋아하기도 하고 셋업으로 딱 입어주면 애써 코디할 필요가 없어서 즐겨 입어요. knee-high 부츠나 knee socks와 함께 매치하기 딱 좋습니다. 겉에는 짧은 기장감의 패딩이나 무스탕 걸쳐주면 어, 사랑스러운 겨울 코디가 완성돼요. 다음은 올겨울에 진짜 잘 샀다 싶은 아우터 세 벌 보여드릴 건데요. 아우터 첫 번째는 코트입니다. 이번에 렉토에서 구매했어요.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라 사기 전에 되게 고민했는데 직접 입어보니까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오버핏의 길이감도 엄청 길고 되게 따뜻한 편이라 무게감 있어 보이는데 착용감은 생각보다 가벼워요. 얘는 곳곳에 디테일이 살아있는 멋스러운 코트예요. 넥라인에 이 디테일을 뭐라고 부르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걸 케이프 디테일이라고 하나요? 아무튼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와이드한 벨트 장식도 굉장히 독특하고요. 양 옆에 이렇게 깊은 슬릿 디테일이 있는데 오버사이즈의 긴 기장감이라 자칫 답답해 보일 수 있는 걸 이 슬릿 디테일이 시원하게 확 살려주더라고요. 플러스로 활동성도 높여주고 겨울철 긴 코트 하면 마냥 성숙해 보이고 어디 격식 있는 자리 갈 때 입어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이런 다양한 디테일들 덕에 흔하지 않고 트렌디하면서 또 힙하기까지 한 것 같아요. 구매하고서 아직 밖에 입고 나간 적은 없는데 얼른 입고 나가고 싶어요. 다음은 루에브르에서 구매한 무스탕입니다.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은 적당한 크롭 기장에 질 좋은 무스탕 찾다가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이렇게 넓은 와이드 카라가 특징이에요. 인조가죽이라 입었을 때 묵직하지 않게 가볍고 편안해서 좋고 자질구레한 디테일 없이 깔끔한 디자인이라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런 숏 아우터는 확실히 깔끔한 게 예쁜 것 같아. 색감만 잘 맞춘다면 어디에든 툭 걸치기 좋은 아우터 같지 않나요? 시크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 적당한 크롭 기장에 품은 약간 넉넉한 딱 제가 원하던 핏이라 만족스럽습니다. 얘도 아직 밖에서 입은 적은 없는데 최대한 빨리 입고 나가고 싶네요. 아우터 마지막은 숏패딩이에요. 얘도 오드원아웃 투피스와 함께 코디한 사진을 인스타 스토리에 올렸었는데 그때도 문의가 꽤나 많았어요. 던스트 제품이고요. 구스다운 자켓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적당한 크롭 기장감으로 어떤 스타일링에도 잘 어울려요. 이런 어디에나 잘 어울릴 예쁜 크롭 기장의 패딩을 열심히 찾고 있었는데 어, 얘가 딱 제가 찾던 스타일이더라고요. 엄청 따뜻하기도 하고 휘뚜루마뚜루템이라 얘는 진짜 겨울 데일리 아우터. 이 후드는 탈부착이 가능해서 두 가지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후드를 떼고 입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충전재가 엄청 빵빵해서 입었을 때 자칫 부해 보이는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의는 와이드한 핏보다는 스트레이트나 부츠컷, 치마를 입어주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은 새로 산 부츠.
<laughs> 이렇게 시꺼먼 애들을 많이 샀는지 모르겠어요. 티더블유브이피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오래 신어도 부드럽고 가볍고 편안한 어디든 세련되게 코디하기 좋은 웨스턴 부츠 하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구매한 건데 얘도 잘 산 것 같아요. 다 잘 산 템만 있어. 백육십 센티미터인 제 키 기준으로 무릎 아래까지 딱 적당하게 올라오는 기장감이에요. 따로 지퍼는 없는데 둘레가 넉넉하고 재질 자체가 부드러워서 신고 벗기가 굉장히 편안합니다. 이 앞코는 꽤나 길쭉하고 뾰족한 편인데 이렇게 앞코가 얄쌍하게 잘 빠져야 웨스턴 부츠의 매력이 확실하게 살아나는 것 같아요. 다리도 길어 보이고. 저는 정 사이즈로 구매했는데 발볼이 넓거나 좁은 앞코를 유독 불편해하시는 분들은 반치수 정도 크게 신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운동화 두 켤레. 쇼핑한 게 많아서 소개할 게 많아도 너무 많네요. 일단 이건 나이키 사카이 프라그먼트 스모크 그레이. 지난 get ready에서도 보셨죠? 트레이닝복에도 잘 어울리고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고 겨울 코디에도 잘 어울릴 만한 깔쌈한 운동화 찾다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resell로 구매해봤네요. 요 와플 밑창과 더블 swoosh, 그리고 중창의 요 레터링, 프라그먼트 번개 시그니처 등등 이런 깨알 같은 디테일들이 너무 매력적이에요. 감각적이고 독특하면서도 어딘지 모르게 빈티지한 감성이라 마음에 들고 다음에는 조금 더 과감한 색깔로도 도전해보고 싶더라고요. 다음은 조던 로우 스타피쉬입니다. 뭐에 홀렸는지 <laughs> resell로 나이키 운동화를 두 켤레나 구매해버렸어요. 슬랙스나 와이드 핏 청바지에 스타일리시하게 매치하기 좋을 만한 운동화를 찾다가 이 조던 로우랑 덩크 로우를 보게 됐는데 저는 조던 로우의 얄쌍한 라인이 좀 더 마음에 들어서 이걸로 구매를 했어요. 제가 갖고 있는 운동화 중 가장 화려한 색깔이에요. 저는 사실 운동화나 스니커즈류에 크게 욕심이 없었어서 죄다 무난한 색깔들만 갖고 있었는데 이왕 resell로 살 거 눈에 확 띄는 색깔도 질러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받아서 실물로 보고 직접 신어봤는데 웬걸 너무 섹시한 거지. 색깔도 라인도. 생각보다 코디하기 어렵지 않고 룩에 확 포인트를 줘서 마음에 들었어요. 아껴주면서 앞으로도 잘 신을 예정입니다. 마지막 소개할 신발, 날이 추워지면서 다시 핫해지고 있는 브랜드 어그의 디스코 슬라이드예요. 눈 오거나 정말 많이 추운 날만 아니면 겨울에 귀엽고 편하게 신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해봤어요. 게다가 이 굽이 사 점 오 센티미터로 적당히 높은 플랫폼 타입이라 키가 그리 크지 않은 편인 저한테는 너무 반가운 신발이랄까요? 복실복실한 털 덕분에 착화감이 포근해요. 뒤축에 밴딩 스트랩이 달려있어서 안정감 있고 이 스트랩의 어그 로고 덕에 좀 더 귀엽고 힙한 느낌? 딱 한 번 신고 나갔는데 얘도 생각보다 편하고 예뻐서 올겨울 잘 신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새로 구매한 겨울 패션 아이템들 보여드렸는데요. 옷, 신발들과 함께 어, 눈에 띄는 반짝이는 것이 있지 않았나요? 네, 바로 주얼리!
제가 이번에 미스그린이라는 브랜드와 주얼리 마켓을 진행하게 됐어요. 오늘 영상뿐만 아니라 최근 제 Instagram 사진들만 봐도 아실 텐데 눈치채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같은 브랜드의 주얼리들을 실버, 골드로 색깔만 다르게 해서 굉장히 다양한 룩에 돌려가며 매치했습니다. 그 말은 즉 어디에나 잘 어울릴 퀄리티와 활용도가 높은 정말 멋진 주얼리들이라는 거. 이번에 제가 주얼리 마켓을 진행하게 된 미스그린이라는 브랜드는 한 사람은 하나의 우주와도 같다라는 말처럼 우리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을 재조명하여 오마주하는 어, demifine 주얼리 브랜드예요. 그래서 프리다 컬렉션, 마릴린 컬렉션, 켈리 컬렉션, 오드리 컬렉션 등등 각 인물들을 오마주한 컬렉션 라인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진행하게 된 주얼리는 프리다 컬렉션과 마릴린 컬렉션 제품들인데요. 컬렉션 안에서도 제 취향인 주얼리들만 골라서 아주 신중하게 라인업 해봤습니다. 우선 프리다 컬렉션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비극적인 상황에서도 자기에 대한 사랑을 잃지 않고 예술로 승화시킨 프리다 칼로의 영감을 받아 우리 모두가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기를 소망하는 의미를 담은 컬렉션이에요. 이런 메시지 덕에 실제로 선물용으로도 아주 인기가 많은 컬렉션이라고 해요. 사실 물건 하나를 구매하더라도 단순히 마음에 들거나 필요해서 살 때도 많지만 그 안에 뜻이 있고 의미가 있으면 훨씬 더 가치 있고 소중한 나의 물건이 되는 거니까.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프리다 크로스 목걸이입니다. 레이어드하기 좋은 petite 사이즈의 크로스가 포인트인 목걸이에요. 특히 이 크로스가 센터가 아니라 쇄골 부분에 위치해서 보다 섬세한 룩을 완성해줘요. 미스그린 주얼리들이 특히 마음에 드는 점이 목걸이와 팔찌 모두 이렇게 길이를 원하는 대로 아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슬라이드 볼 장식 덕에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고 활용도가 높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사이즈 걱정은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두 번째 제품은 프리다 러브 목걸이인데요. 크로스 목걸이와 함께 레이어드해서 최근에 정말 자주 착용하고 다닌 목걸이에요. 아마 제 최근 Instagram 사진에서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오목한 꽃잎 펜던트가 포인트인데 앞면은 무광, 옆면과 뒷면은 유광으로 보여지는 텍스처가 독특하죠. 오목하면서 앞뒤 질감이 다른 실제 꽃잎의 모양과 특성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표현됐어요. 특히 앞면에는 Love Your Life 라는 메시지가 들어가 있고 뒷면에는 기도하는 손의 심볼이 새겨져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사랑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이렇게 새겨 넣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런 작고 섬세한 디테일과 의미 때문에 이 주얼리들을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원하는 대로 길이 조절이 가능한 슬라이드 볼 장식이 사용되어 있고요. 브이넥 top이나 셔츠, 밋밋한 티, 폴라티에 멋지고 유니크한 포인트가 되어줄 아이템이에요. 세 번째는 프리다 러브 귀걸이입니다. 이것도 러브 목걸이와 마찬가지로 오가닉한 꽃잎 모양의 펜던트 디자인이 포인트인 귀걸이에요.
앞면은 매트하고 옆과 뒷면은 유광인 두 가지 표면 처리가 되어 있는 질감의 특성 덕분에 실버 색상이든 골드 색상이든 피부톤을 타지 않고 부드럽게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그래서 평소 착용하지 않던 색상도 편하게 시도하고 소화하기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정적인 스타일의 코디에 고급스럽게 잘 어울리는 귀걸이에요. 그리고 저는 미스그린 주얼리들 귀걸이에서 특히 너무 만족스러웠던 게 이 이어백. 이어백 디자인이 정말 남다르죠. 일반적인 이어백 디자인은 작아서 찾아 끼우기도 힘들고 귓볼이 눌려서 불편하고 아플 때가 많은데 그런 불편함을 개선한 넓은 팔각형의 독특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었어요. 그래서 귀걸이를 오래 착용해도 착용감이 편안하고 피로도가 낮습니다. 보여지는 부분뿐만 아니라 이렇게 보여지지 않는 부분까지 고민한 디자인이 소비자 그리고 주얼리를 착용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 네 번째는 프리다 미니 러브 팔찌. 프리다 컬렉션의 시그니처 형태를 작게 재해석하여 제작된 팔찌예요. 앞서 보여드린 러브 귀걸이, 목걸이보다 펜던트가 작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슬라이드 볼 장식으로 사이즈를 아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서 손목이 가늘건 굵건 사이즈 걱정 없이 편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사계절 내내 착용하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여름에 아예 손목을 드러낼 때 착용하기에도 좋고 지금 같은 시즌엔 셔츠나 몸에 착 감기는 티셔츠 위에 같이 코디해주면 센스 있는 룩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프리다 러브 반지입니다. 저는 이 프리다 러브 컬렉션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우아하면서도 마냥 정적인 느낌은 또 아니고 어떤 룩에든 정말 다양하게 매치하고 소화하기가 좋은 디자인이랄까? 이 반지도 제 브이로그에서 잠깐 등장하고 문의가 정말 많았는데요. 꽃잎이 이어진 듯한 디자인에 패턴의 흐름을 따라 역시나 Love Your Life 메시지가 새겨져 있어요. 진짜 예쁘죠? 반지 또한 사이즈 조절이 자유로워서 팔 호부터 십오 호까지 사이즈 고민 없이 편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고급스럽고 세련된 룩에도 힙하고 트렌디한 룩에도 정말 잘 어울리는 반지랄까요? 실버, 골드 단독으로 착용해도 예쁘지만 이렇게 겹쳐서 같이 착용하는 것도 진짜 멋스러워요. 프리다 컬렉션은 확실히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다는 것도 엄청난 장점이지만 특히 의미가 너무 좋아서 선물용으로도 정말 추천하는 컬렉션이에요. 지금부터는 마릴린 컬렉션. 시대를 초월한 관능과 지성의 아이콘 마릴린 먼로에게 영감을 받은 컬렉션이에요. 화려한 외모에 가려져 알지 못했던 그녀의 철학적인 면모를 재조명하여 욕망의 대상을 넘어 메시지를 전달하는 미디어로서의 여성의 곡선을 체인 디자인으로 표현했다고 해요. 여섯 번째는 마릴린 볼드 one link 귀걸이입니다. 적당한 두께감과 볼륨감의 이태리 체인으로 고급스러움을 표현했다고 하는데요. 무광이 매력적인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심플한 디자인이에요.
무광 주얼리는 부담스럽게 반짝이지 않아서 자연스럽고 고급스럽게 매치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마릴린 투엔엘 귀걸이입니다. 이건 오프라인 품절템으로 반응이 엄청 좋았다고 해요. 마찬가지로 볼륨감 있는 이태리 체인으로 제작된 귀걸이인데요. 윗부분은 귓볼에 착 붙어 안정감을 주고 밑부분은 드롭 형식으로 제작되어 착용했을 때 세련된 느낌을 줘요. 이렇게 민정마켓으로 오픈할 주얼리 일곱 가지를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신나게 소개하느라 영상이 너무 길어졌죠. 소개해드린 주얼리 모두 컬렉션이나 컬러별로 크로스 매칭해서 착용해도 정말 잘 어울리고 풍부한 믹스 매치가 가능해서 좀 다양하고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어요. 벌써 다들 고민하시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은데 찰떡인 아이템들로 잘 골라가셨으면 좋겠네요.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만 팔천 원 상당의 이 너무너무 귀여운 미니 주얼리 파우치가 랜덤으로 증정되니까요. 꼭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스그린 대표님이 주얼리에 정말 진심이셔서 이 작은 파우치 하나도 내 손에 닿는, 내 가방에 들어가는 거라 이태리 벨벳 소재로 제작하셨다고 해요. 만졌을 때 부드러우면 기분 좋고 가방에서 꺼낼 때 예쁘면 또 좋잖아요. 저도 주얼리 그냥 작은 더스트백에 대충 들고 다녔었는데 사이즈도 작아서 미니백에도 충분히 들어가고 여행 갈 때도 너무 좋아요. 아마 이 파우치 때문에라도 두 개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라고 예상이 되네요. 이번 주얼리 마켓 자세한 일정과 옵션, 가격, 그리고 구매 방법은 영상 및 더보기란에 상세히 기재해둘 테니까 꼭 참고해주시고요. 제품 오래도록 예쁘게 유지할 수 있는 보관 방법과 주의사항까지 꼼꼼히 봐주세요. 저는 이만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길어졌네요. 제가 좋아하는 겨울 패션템들로 가득 담아서 이렇게 알차게 가져왔는데요. 이번에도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겠고 같이 행복한 연말, 따뜻한 겨울 보내봅시다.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댓글 한마디씩 꼭 남겨주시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예쁘고 깊이 있는 사람이 됩시다. 다음 주 뷰토일에 만나요. 안녕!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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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lep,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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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lep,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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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lep, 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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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Julep, julep, julep.